담배를 자주 피러 못 가겠다.
오케이, 그러면 하는 거야.
휴턴, 휴턴 한번 가보실?
와중에 진짜 웃기네. 뭐야, 그냥, 어, 꿀팁 하나 알려줄게.
아, 그래? 그럴까?
뭐.
그거 그냥 니코틴 패치를 붙여, 씨발.
불치고 또 필 새끼야, 나는 병신아. <laughs>
그렇지.
잠깐만, 탱커 있으면 안 가고, 탱커가 없으면,
그냥 씨발, 실 백날 찍어봐야 의미가 없어. 니를 타야 돼.
잡았어?
혼선을 주도록 하지.
실비 번지, 실비 번지.
비행,
나이스. 나이스!
응.
아하, <laughs> 개꿀띠.
<laughs> 이렇게.
<laughs> 진공 뺐당. <laughs>
야미. 실비 멍청하긴 번지를 해버리네 거기서.
쫄아가지고. <laughs>
어. 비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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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행.
비행.
아, 개새끼야.
아, 아까워. 나이스.
자, 클립을 노려야겠다, 이거. 클립 어디 갔냐? 클립 까시, 짜짜짜짜짜짜.
아, 씨발, 죽었네. 이 새끼. 분열 박폭 에반데.
네.
아.
아, 오라.
<laughs> 넌 뭐야 이 자식아. 아, 그게 없나 보네. 나이스. 클립에 날아가요.
클리브! 아, 가비. 아, 잠깐만.
나갈게, 나갈게, 나갈게.
아, 나 궁이 없어서 뚫고 들어가줄 수가 없는데. 잠깐만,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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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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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어, 미친. 이걸 땡기네?
잠깐만.
클리어 궁.
아니, 씨발, 분열 귀신같이 걸렸네.
안돼, 1톤!
안 돼! 아, 죽었다, 이거. 아, 코치 개실쿨이야.
아, 타워 미쳤나봐, 진짜. 아, 타워 미쳤어, 진짜. 아, 나 둘 잡았다, 나이스. 아, 근데 타워 아니었으면 저거.
엘리 존나 살리고 있네.
어, 나이스.
지뢰 활용 네이스.
사실 저 히카가 망친 건데.
히카가 좀, 히카가 좀,
저 새끼가 티모 시끄러가지고 이 사건이 일어났음. 뭐야, 이거.
타워 조졌? 아, 나이스. 팀의 고열을 빨아먹는 제이. <laughs>
<laughs> 왜 깝쳐, 그러니까, 자식아. 간다.
난다.
고통을 즐길 시간.
떨어져, 새끼야.
어이, 틀비야. 집에 가. 집에 가야지. <laughs>
<laughs> 아, 바꾸 무서워. 도망차, 도망차.
일단 피해야겠.
다시. 좀, 올 것 같다. 왔다.
아, 개꿀.
틀비 왔다, 여기. 아, 갔다. 아, 까비.
개꿀.
왔다.
잠깐만. 아, 까비.
아, 까비.
구조대 출발합니다.
나 막고 있어가지고 못 가져와.
죽는다. 어? 뭐 이러면. 너네 죽었다, 이제.
이 개새끼들.
<laughs> 제가 클리브, 클리브, 클리브.
아, 근데 너무 아까워.
클리브 갔다. 어.
야! 바쿨인가?
예, 드랙 개피?
네.
아, 존나 힘들었다.
<laughs> 포보선정 인터넷 가장 섹시한 남자.
<laughs>
<laughs>
아, 그저 태산 휴톤.
아, 나도 하나 줘. <laughs> 아, 진짜.
<laughs> 야미. <laughs>
원하는 게 뭐야?
너무 맛있고.
아, 이거 애들 타워 끼러 갈 것 같은데.
내 생각도 그래.
그치? 지뢰를 부탁할게, 슬리.
메이스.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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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립 먹을까? 야미. 넷, 지금, 까비.
고통을 즐길 시간이다.
아, 여기 간신 살렸다.
비행, 비행.
비행 찍어보려고? 찍어봐, 찍어봐, 이 새끼. 비행 잡기 보여드림.
못 찍을 것 같아.
<laughs> 레그람. 레그람, 레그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비행. 너 죽어, 이 새끼야, 그러다가. <laughs> 그래, 그래, 한번 해봐. 한 발밖에 없었어? <laughs>
구질구질하게.
아, 바로 먹으면 될 듯? 얘들 못 먹게 존나 방해해야겠다.
<laughs> 어.
준비됐어, 제이?
아, 물론이지. 휴톤.
어, 네, 내가 앞에 갈게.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이 새끼야! 저리 안 가?
고통을 즐길 시간.
슬비살, 슬비살, 슬비살. 아, 까비.
아, 까비. 아, 딱 무적이네.
어, 고수.
어쩌라고.
다시 태어나.
클리브 궁?
내 보답.
들어와, 이 새끼야, 들어와.
아, 이거를, 어?
이딴 걸 입으라고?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 에이. 뭐야, 이건.
아, 호자 레이저 꺼져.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Thank you, thank you.
아, 가자, 가자, 가자.
오, 미친. 아, 틀비.
아하, 집중력이 자꾸 이제 떨어지네, 슬슬.
도망가, 도망가.
한번 자우를 잡아볼까?
가볼까?
오, 이거 쳐, 이거 쳐, 이거 쳐? 뭐, 자신 있나?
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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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신 있나? 어? 반피? 트루퍼 반피? 비행, 비행, 비행.
잡았, 잡았. 킹 나다. 왜 거기서, 어, 뭐야, 이거 고수야. 거기야. <laughs> 우와, 나 슈퍼에서.
린한테 묶여서.
뭐.
아!
어, 못 들었다, 못 들었다. 아!
아!
야!
아!
야, 저걸 치네. 아. 아, 저거 살려주냐, 왜. 엘리, 이 새끼. 어, 야미.
<laughs> 밥 개맛있어.
<laughs>
<laughs>
이거 먹고 가면 안 되지? 어, 그래. 어, 새끼.
그거 먹으면 혼나지.
어디서 이거 먹고 가려고. 이건 내 거야, 자식아. 어, 틀비, 틀비!
나이스!
<laughs> 이제 무서울 게 없죠?
<laughs> 때리는 거 의미 없죠?
안 아프죠?
<laughs>
<laughs> 어, 새끼야, 선 넘지 마, 이 새끼야. 갈게. 어, 뭐지? 어, 나 왔다, 얘. 웅. 아. 별로 가네.
분율창. 아, 까비.
어, 뭐야, 얜. 아, nice, nice, nice.
아, 막아야 돼.
가자, 가자, 가자. 어, 얘, 니 먹을까?
먹을까?
아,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어, 잠깐만, 나 여기 공수 가볼게, 그냥. 모르겠다.
그거 쓰면 맞아, 임마, 이 새끼야.
망했어.
거의 망했어?
어, 망했어, 망했어. 도망가, 도망가.
<laughs> 도망가. 존망했어. <laughs>
아이고, 우리 제슬리 죽는다.
아.
아,
촉 피해주고, 톡 치고, 톡 치고, 잘 가라. 둠칫, 둠칫. 우와, 개맛있어, 미친. 탐장 바로다, 이거. 아, 이거 먹을 수 있나?
아, 그럼, 그럼. 다 오른쪽 있어.
아니.
뭐해, 이 새끼야.
아, 딱 없어졌어.
뭐해. 아이.
나올 수 있어?
나, 아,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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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아, 내가 유기 당하는 건 나였고.
<laughs> 아, 진짜 궁 써주고 싶은데. 무섭다, 다 죽을 것 같아. 줄줄 째네, 줄줄 째네.
이봐, 그걸 땡기네. 이봐, 무슨. 근데, <laughs>
이게 뭐더라? 4단계인가? 3단계인가?
분열 킨 줄 알았다, 짜식아. <laughs>
끝났는데 벌써. 아이, 저 맞췄으면 킬 나오긴 하네.
좆될 뻔했네.
어, 좋됐다. 비행이야?
리얼 좆된 것 같은데.
리얼 족된 것 같은데, 진짜?
게임 터진 듯.
야, 와! 이게 잡기 된다고?
음. <laughs>
도망가, 도망가!
어.
이제 뭐라 했는데. <laughs> 인 피가 별로 없긴 한데.
응? <laughs>
잠깐만, 나도 돌아서 갈게. 돌아서 내려야겠다. 나이스.
어, 많았다. <laughs>
나이스. 잠깐만, 간다, 간다, 간다.
구조되었습니다.
집에 가, 이 새끼야. 끝. 진짜 어글 나구나. 야, 방금 렉 뭐냐, 씨발.
나
그냥. No.
나도 맞아, 레이저를.
어, 캔슬된 것 같은데? 진짜 들어갔다.
아싸, 죽었지롱.
뭘, 어디가?
야, 끝낼 수 있지 않냐?
뭐야? 뭐해? <laughs> 헐.
잡자, 이 새끼.
끝나면 초대. 요. 오케이.
나 진공 나왔네?
얼마나 버티지? 거기다 핵 쏠 건데. 여기.
나이스!
아, 호자가 나한테 와가지고 짜증나게.
Time to
아, 이 새끼 왜 나한테만 지랄이야, 이 개새끼. 아, 씨발.
이제 잡아버리면 안 돼. 나 이거 충분히 잡아야 되는데, 이거? 잡았다.
호자를 잡아, 호자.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